딸 출산 앞두고 찾아온 사돈과 사위를 돌려보냈습니다. 저희 부부에게는 사랑스런 외동딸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 32살이 된 딸이 할 말이 있다며 저희 앞에서 힘들게 말을 시작하더군요.
죄송하지만 드릴 말씀이 있어요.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그 사람 아이를 갖게 되었어요. 벌써 임신 12주차예요.
저는 너무 놀랐지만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네가 결혼할 나이도 됐으니 그럴 수 있지. 그럼 결혼을 서둘러야 하는 거 아니니?
그런데 남자친구 어머니가 아기 태어나서 친자 검사할 때까지 저와 아이를 받아줄 수 없대요.
뭐가 어째? 그럼 남자친구는?
어머니 뜻에 따르겠대요.
뭐? 그럼 너는 어떻게 하고 싶니?
저를 믿지 못하는 그런 시댁도 싫고 어머니 설득 못하는 남자친구도 꼴보기 싫어요. 혼자 낳아 키울래요.
저희는 너무 속상했지만 딸의 뜻을 존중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예정일을 알고 있던 남자친구와 엄마가 찾아왔더군요.
그나마 애기가 아들이라고 태어나자마자 친자 검사 바로 해라.
이봐요. 우린 그딴 거 안 하고 우리가 키울 거니까 그냥 돌아가요. 내 딸이랑 손주 그런 집에 절대 안 보냅니다. 저는 두 사람을 쫓아버렸습니다. 저희의 선택이 맞는 걸까요?